노상원 수첩에서 시민들이 반항하고 시위를 하면 진압하는 부대로 지작사령관 용, 용인에 있는 지작사령부를 투입하라. 그, 그 수첩 보셨죠?
언론 보고 알았습니다.
지작사령관과 노상원 전혀 관련 없습니까?
십여 년 전에 같이 근무한 적은 있지만
그러니까 말이에요. 다 그렇게 돼 있어요. 방정환 장군 한때 노상원 모셨고 같이 근무하셨고 원천이 연, 연대장 때 대대장 했고 그렇지 않습니까?
의원님 같이 근무했다고 계엄
문상호 노상원 밑에 근무했고.
수첩 메모와 관련해서 그 제가 한 가지 말씀드릴 사항은 제이티비씨 일월 팔일자 보도에 검찰 수사 결과 그 메모를 작성한 시점과 동일한 휴대폰 메모장에 비상계엄이 발령이 되었을 때 따르지 않을 사성장군, 합참의장, 지상작전사령관을 포함한 네 명은 교체해야 된다. 이렇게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. 지금 의원님께서 말씀하시는 그 내용과 지금 제가 제이티비씨에 보도된 내용은 상충되는 내용입니다.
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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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.
아니, 두 번째는 유월 안가 모임 이후에 제가 공소장을 보고 알았는데 그때 참석했던 사람 중에 저를 제외한 나머지는 수차례의 모임이 있었습니다. 저는 그런 모임에 간 적도 없을 뿐더러 그런 모임이 있었다는 자체도 공소장을 보고 알았습니다.
알겠습니다. 예, 예.
세 번째, 노상원 수첩 그 관련한 내용에 대해서 한 가지만 말씀드리고 마치겠습니다.
세 번.
그 수첩과 관련해서는 저는 아는 바가 없습니다. 두 번째, 그 수첩 내용은 반, 비이성적이고 반인륜적인 내용입니다. 저도 그 내용을 언론을 보고 분개를 했습니다. 그런 내용과 저희 지작사 또는 저와 연계시킨다는 것은 심한 모욕입니다. 참고적으로 거기에 나와 있는 그 삼십사 단 같은 경우는 이천이십 년에 삼십 기갑 여단으로 부대가 개편되어서 현재는 존재하지도 않는 부대입니다. 이상입니다.
제가 좀 말씀드릴게, 지금 우리 어, 여기 의원님들이 많은 질의하시는 중에 근무연을 자꾸 얘기합니다. 언제 같이 근무했다. 우리 군은 제가 군생활하는 동안에 수많은 사람하고 같이 근무했죠. 여기 김병주 우리 의원님도 제가 군단장 할 때 우리 군단 연대장으로 일 년 반을 같이 있었습니다. 그러나 지금 다른 길을 가고 있지 않습니까? 옛날에 같이 근무한 연이 마치 조폭사회에서 뭐 짜고 하는 것처럼 이렇게 표현하는 것은 군에 대한 모독입니다. 그렇게 하지 말아주시기 바랍니다.